안녕하세요. 국제 PNF 치료사 문상훈입니다. 오늘은 체간 운동에 대한 설명과 그 중에 보행과 관련된 골반 운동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몸통, 즉 체간 운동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팔, 다리를 사용하여 걷고 어떤 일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팔, 다리가 시작되는 부위가 몸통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놀이기구에서도 매달려 있는 기구들이 안전하게 잘 돌아가기 위해서 기둥은 중심을 잡아주는 기준으로서 안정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체도 팔, 다리를 사용하지만 이런 팔, 다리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몸통은 움직임의 기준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즉 팔, 다리가 움직일 때 몸통은 안정성을 제공하는 기준으로서 기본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핵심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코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몸통 부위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이와 관련된 운동을 코어 운동이라는 표현으로 요즘에 다양하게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임의 기준이 되는 몸통은 모든 운동의 기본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 되는데요. 이 몸통 운동 중에 보행과 관련하여 다리 움직임의 기준이 되는 골반에 대한 운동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 방법은 전문적으로 사용하는 평가 방법에도 나와 있는 동작입니다. 체간장애 척도라는 평가 방법으로 몸통의 움직임을 평가할 때 이런 동작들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평가하게 되고요. 그에 따라 평가 점수가 다르게 되죠. 그래서 이 평가 항목 중에 골반 움직임 관련하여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앉은 자세에서 골반 들어올리기입니다. 우리가 보행을 할 때 다리가 교대로 들리듯이 그에 따라 골반도 교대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골반을 들어올리는 동작은 굉장히 중요한 운동 능력이 되는데요. 앉은 자세에서 좋은 쪽 골반을 들었을 때 내 몸을 받치고 있는 부위는 아픈 쪽 골반이 되죠. 즉 체중이 아픈 쪽 골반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행에서 체중 이동, 체중 부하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체중이 골반을 통해 대퇴, 하퇴, 그리고 마지막에 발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체중을 받는 첫 시작이 골반이 되는 것입니다. 앉은 자세에서 체중을 환측 골반에 잘 줄 수 있어야 그 다음에 일어선 자세가 되면서 체중이 골반에서 다리로 전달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행 동안에 체중 이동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먼저 이렇게 골반 들어올리기를 통해 체중이 골반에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구체적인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골반에서부터 체중을 못 받는 것인지 아니면 다리에서 체중을 받지 못하는 다리의 문제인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에 따라 좀 더 구체적으로 운동 연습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환측 골반에 체중을 줄 수 있다면 실질적으로 다리 운동을 집중적으로 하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환측 골반에 체중을 제대로 줄 수 없다면 골반에 체중 주는 연습부터 하는 것이 좋은 단계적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앉은 자세에서 건측 골반을 들어 올리는 동작은 환측의 체중 부하 운동의 기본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환측 골반을 들어 올리는 동작도 보행에서 환측 다리가 나가는, 즉 환측 다리를 드는 동작의 기본 운동이 되기 때문에, 즉 양측 모두 할 수 있어야 되는 동작이고, 이런 골반 들어 올리는 연습이 좋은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행을 위한 기본 골반 운동 첫 번째, 골반 들어올리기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두 번째, 앉은 자리에서 골반 회전하기입니다. 우리가 보행을 할 때 다리가 교대로 앞으로 나오듯이 골반도 교대로 앞으로 나오게 되는, 즉 골반의 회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골반 회전은 자연스러운 보행을 위해 꼭 필요한 동작이 되는데요. 이러한 골반 회전 운동이 잘 되는지 먼저 안전하게 앉아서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앉은 자세에서 골반을 회전하면 되는데요. 무릎이 교대로 앞으로 나오도록 골반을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이 골반 움직임을 할 때 상부 체간, 즉 어깨가 돌아가지 않게 가능한 골반의 움직임으로 해주어야 정확한 운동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움직임의 기준이 되는 체간 운동에서 보행의 기본이 되는 골반 운동 방법 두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첫 번째, 골반 들어올리기. 두 번째, 골반 회전하기. 이 두 가지는 설명드렸듯이 체간의 운동 능력을 평가하는 동작이 되기도 합니다. 안전하게 앉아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니 평상시에 꾸준히 연습해 주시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보다 좋은 운동으로 빨리 건강해지시길 기원합니다.